안녕하십니까, 토탈솔루션 이형사입니다. 오늘은 어, 오랜만에 간짜장 볶는 걸 제가 한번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안 볶아 본 지는 한 일 년이 넘었는데 지금 이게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간짜장 볶는 걸 제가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짜장 지금 볶는 거는 한 사 인분 정도 이렇게 볶을 예정입니다. 그 야채는 지금 양파하고 양배추 해가지고 사 인분 정도의 야채가 올라갑니다. 지금 후라이팬에 일단 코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후라이팬이 지금 연기 나는 게 보이시죠? 현재 코팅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음, 기름은 최대한 적당히 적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유슬고기가 들어가, 들어갑니다. 이 집에는 제가 아는 형님 집에는 저는 옛날에 따로 볶아서 사용했는데 여기는 바로 그냥 유슬고기가 돼지고기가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돼지고기를 살짝 익혀줍니다. 또 야채를 넣고 바로 볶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기름이 조금 적은 것 같으니까 기름을 조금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간장이 들어가겠습니다. 사 인분 정도의 간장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설탕을 조금 넣도록 합니다. 설탕은 너무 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저는 단 걸 싫어하기 때문에. 그리고 중화요리에서 빠질 수 없는 게 사랑이죠. 사랑이도 적당히 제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넣으면 더 맛있겠지만 저는 적당히 넣도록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불을 낮추고 춘장을 넣도록 합니다.
소스 안 들어가.
이거는 춘장을 넣고 이렇게 골고루 볶아주면 됩니다. 춘장을 넣는데 지금 색깔이 보시면 조금 연한 색깔이 나옵니다. 춘장을 조금 더 넣도록 합니다. 마지막에 부추가 넣으면 좋은데, 아, 부추가 여기 있네요. 부추를 넣어가 색을 좀 올리고 참기름, 굴소스가 조금 들어가고요. 참기름이 어떤 건지 모르겠네요. 참기름은 지금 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집 주방에 제가 잘 몰라가지고 참기름은 빼고 이렇게 간짜장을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간짜장 볶는 걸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간짜장입니다.